자, 안녕하세요. 롤체를 누구보다 쉽게 알려주는 귀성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 판은요, 일단 배치고사 끝난 판이고 일단 바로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게임으로 가시죠. 자, 첫 템은 일단은 대검을 먹도록 할게요. 헤카림? 일단 가져가. 자, 여기서는 일단 페어인 거 사주고, 그리고 요거를 팔아줄지 말지 고민을 해야 되는데 일단 여기서 뭐 뜨는지 좀 볼게요. 운전자? 일단 요거 사보고, 망각. 망각 쪽 살짝 노려볼까요? 망각? 자, 여기서 요거 용족 그냥 팔아버리고 망각 쪽을 일단 사볼게요. 아빠? 응? 레오나? 망각. 아, 망각이 일단 그래도 나름 시너지적으로는 잘 떴는데 이성작 붙은 건 요거란 말이에요. 근데 요거가 단독으로도 잘 버텨요. 그래가지고 요걸로 좀 빌드업 해줄 수 있으면 해주고 싶기도 한데 일단 좀 더 보고 싶으니까 요거 팔고 레벨업하고 이렇게 일단 진행하는 걸로. 일단 이겼는데 상대는 2-1에 과연 두구두구두구 2-1에 3용족 끝났습니다, 이분은. 그리고 기사 하나 사볼게요. 어? 대검이라. 대검 하나 가져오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대검 하나 가져오고. 아, 베인을 냅둘걸. 저는 초반엔 앞라인을 좀 더 선호하는 편이라 얘를 냅둔 거였는데 베인이 이성이 됐었죠. 아까 안 팔았으면. 다음에 뭐 레벨업하고 요거 넣으면 되겠죠, 기사. 오케이, 일단 이겼죠. 나이스. 망각 쪽이 잘 붙네. 지금 망각 쪽 페어가 1, 2, 3, 3페어. 이거 필요 없네. 3페어면은 망각 쪽으로 빌드업을 하는 게 좀 괜찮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이제 망각을 가게 됐을 때는 추가적인 뭐 이게 설명이 있는데, 망각 챔피언이 그림자 아이템 가지고 있는 거 하나당 모든 망각 챔피언의 추가 능력치가 10% 증가해요. 그래가지고 웬만하면 그림자템을 좀 만드는 쪽으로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건 일단 딱 봐도 졌죠? 3기병대야? 레벨업 누르고 마무리할게요. 다음 턴에 좀 좋은 거 고코스트 노려보죠. 뭐 드레이븐 같은 거. 뭐 일단 여기서는 일단 그림자템? 자, 여기서 사줄 만한 거는 또 없는데? 사줄 만한 거는 또 없고 이대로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 이거 가져와가지고 <laughs> 르블랑 하고 싶긴 하거든요. 르블랑? 혹시 하는 사람 있나? 하는 사람 없네? 르블랑 해볼까? 르블랑이 진짜 재밌고 좀 쉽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 잡아주고 싶어. 나 일단 팔고 이러면 수호천사랑 블루 쪽을 좀 줄 생각인데 일단 얘를 주자 그러면. 요거는 템적으로 르블랑 쪽 해볼게요. 그냥 100개로 해볼게요. 템이 너무 좋아. 르블랑 템은 수호천사, 그리고 그림자 블루 플러스 무한의 대검, 이 세 개가 일단 기본적으로 좋습니다. 자, 그리고 뭐 기본적으로 악의 여단을 섞을 거기 때문에 빨리 그쪽으로 빌드업을 해주면 좋겠죠. 이거는 아직 안 떴으니까 일단 좀 더 이대로 가고, 살 거는 또 없는 것 같네요. 근데 르블랑은 진짜 요런 템만 있어도 진짜 좋다. 르블랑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아, 르블랑 나이스. 이제 연운만 떠주면 돼. 이거 그냥 팔아버리자 지금. 지금 팔아버려. <laughs> 요렇게 일단 갈게요. 자, 제발 연운. 연운. 아, 제발 연운 하나만. 아, 쓰레쉬 페어. 일단 넌 팔아버리고. 아, 6렙 reroll에서 일단 찾아줄 것 같긴 한데, 6렙 reroll 때 르블랑 이성이랑 여기서 연운 나오면 좋겠어요, 연운. 그리고 나머지 템은 이제 녹턴 템을 좀 주시면 좋은데, 이거 하나를 이제 무한의 대검이라 생각을 하면 구인수, 피바라기, 인피 딱 된다. 그리고 르블랑은 이제 악의 여단까지 섞고 나서 그때부터 세지는 거기 때문에 모르가나도 빨리 찾아주긴 해야 됩니다. 아, 안 떠네. 일단 구인수, 녹턴이다. 바로 녹턴으로 바꾸세요. 일단 바꾸고, 요거 필요 없으니까 요런 거 하나 넣어도 되고, 레벨업하고 아이번 넣고, 뭐 일단 요런 느낌으로 일단 가고, 요거 미리 섞을까? 요거 미리 섞자. 요거도 팔아버리고 이자 봐줬으면 좋겠네요. 이겨가지고. 자, 일단 지금 버텨지죠? 버텨집니다. 일단 이자 20원 받을 것 같으니까 일단 기분은 좋고, 다음 초밥에서 연운을 가져와서 빨리 블루, 그 그림자 블루를 빨리 만들고 싶어요. 일단 찍어. 일단. 요렇게 가죠. 자, 요것도 뭔가 이길 것 같은 느낌이죠? 오케이, 이겼다. 여기서 연운 먹어야 돼요. 무조건 먹어야 돼. 무조건. 못 먹으면 뭐, 나 피바라기 만들어지네. 잠깐만. 피바라기 만들어지고. 피바라기 일단 녹턴 줘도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연운.
자, 요거 주시고 피바라기도 그냥 줄게요. 주고 막템을 뭐 인피 일단 이 친구 먼저 줄 것 같아요. 제가 르블랑 키우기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reroll 한 번만 해볼까요? 뭔가 뜰 것 같은 느낌. 느낌이 좋아. 나이스. 일단 다시 필요없는 거 팔아보고. 아, 한 번 더 해주고 싶은데, 아, 욕심인가? 한 번만 더 해. 진짜 마지막. 이제 하면 안 돼. 더 이상 하면 좀 큰일 나요. 자, 한번 싸우는 거 볼게요. 한번 그림자 블루가 있을 때 얼마나 셀지. 얘가 좀 피가 달아야 돼요. 근데 이게 60 이하가 돼야 돼. 60%. 아직이야? 됐다. 이제 시작이야. 이제 시작이에요. 띵, 띵. 뭐야, 피흡했네? 아, 1성일 땐 수호천사가 이게 피흡이 됩니다. 이게 60% 이상이 돼. 그래서 2성일 때 수호천사가 있으면은 바로 징, 징, 거의 레이저급으로 계속 날립니다. 그러니까 reroll 한 번만 해보자. 아, 진짜 떠야 되는데. 아, 무리하진 말자. 이거 그래도 한 번만 더 하자. 마지막. 아, 지금 떠서야 되는데. 여기서는 요것도 사야 되는데 이자 깨지더라도 그냥 갈게요. 요걸 팔자. 얘 누가 한 대만 안 때려주나? 한 대? 살짝? 얘 한 대만 살짝 맞으면 계속 무한궁이거든요? 아, 누가 한 대만 안 때려주나? <laughs> 녹턴 잘 버티죠? 아, 팔아. 살 거 없고. 이거 이성을 빨리 찍어야겠다. 이성을 찍어야 수호천사로 살아나도 60% 이하기 때문에 거의 무한궁입니다. 무한궁. 니코? 진짜 진지하게 저기 니코 쓴다? <laughs> 운전자. 오케이. 요거 7렙 찍고 좀 돌려서 르블랑 이성 찾고 그 모르가나 찾죠? 모르가나, 르블랑, 모르가나. 한 번 더. 아, 왜 다른 게 안 뜨지? 카프카 이성. 일단 요런 거 섞어보죠. 일단 어차피 기사애들은 다 팔 친구들이었고, 요거 빨리 르블랑이 떠야 돼. 르블랑이랑 모르가나 이 두 개만 뜨면 됩니다. 이 두 개만. 뭐야? 잠깐만요. 이분이 진짠가? 이분이 진짠데? 딩, 딩. 이분은 피흡하죠? 딩, 딩. 나도 시작됐어. <laughs> 와, 서로 진짜 끔찍하다. 제가 이겼죠. 무한궁이죠? 못 깨어나. 요런 덱입니다.
떴다. 이거 찾아야 돼. 지금 찾으면 거의 안 져. 나이스. 모르가나가 떠야 되는데, 모르가나. 모르가나는 쉽잖아, 솔직하게. 자, 뜨자. 하나, 둘, 모르가나. 그렇지. 누구 빼야 돼, 너. 이거를 이제 이 르블랑이 받게 해주셔야 돼요. 르블랑. 얘 맨 앞에 두고 그냥 요렇게 가자. 자, 그리고 인피까지 줘볼게요. 얼마나 셀지 지금부터 스타트합니다. 자, 한번 볼게요. 자, 상대는 4싸움군의 4괴생명체. 좀 강력하죠. 이성작도 뭐 나름 괜찮고. 자, 르블랑 아직 발동 전이에요. 피가 60% 이하로 까져야 돼. 아, 40% 이하. 발동됐죠? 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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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징. 근데 죽어도 400이 깨어나기 때문에 60% 이하죠. 계속 또 궁 씁니다. 연속으로. 살 거는 없고. 요거 이제 삼성 찍으면 되게 좋거든요. 삼성 찍으면은 이제 확실히 훨씬 더 세죠. 그래가지고 삼성 찍고 싶은데 안 겹칠 때 찍을 거예요. 근데 아까 한 명 겹친 것 같았는데 어디였지? 여기. 여기는 근데 템도 여기가 좋아가지고 계속 찾는 것 같은데 리롤하고 있죠? 계속 찾는 것 같은데 한번 나중에 저기랑 비교해보고 제가 더 잘 뜬 상황이면 저 삼성 보고, 제가 안 뜬 상황이면 삼성 포기할게요. 자, 근데 피가 60% 이하로 안 까이면 스킬 쓰는 속도 조금 느리긴 합니다. 그래도 여기서부터 무한이야. 징, 징, 저 여기서 그냥 볼리베어거든요, 저는? 볼리베어. 오케이, 좋았어. 이건 녹턴도 같이 키우는 거라 3망령을 해줄 생각이거든요. 3망령. 어둠의 인도자? 어둠의 인도자를 빼자. 지금 카타도 딜 그래도 나쁘진 않으니까 어둠의 인도자 빼버리고 얘네 둘이 촥촥촥 해주는 걸로. 자, 르블랑 이제 시작이야. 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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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징. 뭐야? 징, 징. <laughs> 되게 세죠? 모르가나. 이거 진짜 해본 사람이랑 당해본 사람만 알아요. 저도 당해봤기 때문에 좀 해본 거고, 근데 되게 좋더라고요, 해봤는데도. 그래가지고 요런 템각이 좀 이쁘게 나온다, 뭐 수호천사랑 이 그림자 블루 각이 좀 나온다, 그럴 때 해주시면 아주 베스트인 조합입니다. 자, 여기는 뭐 피도 안 까이고 그냥 이겼죠. 오케이, 요건 팔아도 되긴 해요. 그냥 팔아버리자. 모르가나 이성 좋아. 이제 모르가나도 뭐 앞쪽에 놔줘도 되는데 저는 그냥 뭐 얘네 둘 다 든든하죠. 얘는 먼저 좀 점프해가지고 airborne 시켜주는 역할, 그리고 얘는 빨리 소환시키는 역할. 그래가지고 얘네 둘을 앞에 놨고, 이제 뭐 저는 좀 더 50원까지 모아보고 르블랑이 잘 떠준다 싶으면은 이제 reroll 해가지고 니코까지 생각하면서 얘 삼성을 찍어줄 거예요.
자, 곡궁. 오, 아이번. 좋아. 요거 그리고 템이 이제 끝났지. 이러면은 아, 요거 좀 애매한데? 이거 가장 깔끔한 게 지크 같은데 그냥? 지크가 가장 깔끔해 보니까 그냥 루난도 줄게요. 요렇게 템 마무리하자 일단. 자, 제가 안 죽으면 훨씬 유리해요 지금. 무한궁 시전 됐죠 지금? 안 죽어야 돼? 아, 죽으면 딜러스 나왔는데? 다시 시작. <laughs> 나이스. <laughs> 이분도 조합 똑같죠 저랑? 카타리나?
어서 덤벼.
이제 레벨업하고 사암살자 정도 섞어주면 되거든요. 원래 볼베가 좀 늦게 뜨잖아요. 그래가지고 볼베 자리에 이제 사암살자 넣어주는 편인데, 잠깐만. 요렇게 하면 되네. 요렇게 해서 얘네 둘한테 일단 지크 주는 걸로 하고, 요렇게 일단 조합 마무리하죠. 그리고 볼베 살짝 앞에 있는 게 좋거든요. 이렇게 하면 되겠다. 나이스. 자, 애쉬 삼성이죠 상대. 자, 하지만 이제 시작. 띵. 아, 죽어도 돼. 다시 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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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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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찡. 바로 보내버렸고요. 그리고 르블랑 겹치신 분이 레벨업을 했거든요. 8렙으로. 그러면은 이분 안 사고 있으니까 나머지에서 르블랑을 안 쓰고 있는 걸로 알거든요. 이거 삼성작 보죠? 삼성 봐도 될 것 같은데? 지금 아무도 안 쓰거든요, 르블랑. 여기 이거 빼고. 이거 볼만하다. 이거 보자.
악의 여단은 모든 것을 볼 수 있지. 공격할 때가 왔어.
아, 잘 안 뜨네 근데. 벌써 포기한다? 일단 한 턴만 더 보고 다음 턴에 할지 말지 정하자. 아, 이 아펠덱 좀 힘들겠는데? 아펠덱은 좀 광역딜이 많아가지고 빨리 여기, 아, 아펠덱 조금 힘들다. 조금. 조금. 요거는 아펠 쪽으로 뛰어가지고 삼성 찍고 그냥 원콤 내버리면 되거든요. 자, 이거는 성배 하나 가져올게요. 요거 팔고 좀 돌려볼까?
정의의 빛으로
르블랑이 안 떠주나?
내가 등장한
이 정도면 볼만한데, 하나 정도면? 저 니코 있어가지고 니코 웬만하면 지금 핵심 딜이 르블랑이니까 르블랑한테 씁시다. 요거 팔고. 카타도 삼성 뭐 볼 수 있으면 보고. 요거 일단 이대로 둔 다음에 다음 턴 또 돌려보죠. 저 아직 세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아, 여기 또 만났는데? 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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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 빨리 녹이, 빨리, 징. 녹턴아 버티고. 징. <laughs> 더 빨리, 더 빨리. 아, 됐다. 아, 뭐야. 좀 아까운데?
카타 돌려. 돌려. 녹턴 돌려. 녹턴 잘 뜬다. 마지막 샥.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서도 맞으면은 그냥 여기 6라운드 때 다 돌려서 그냥 얘 삼성 찍을게요. 니코 있으니까. 누가 살짝만 때려주면 안 되나? <laughs> 이거 빨리 60% 이하로 떨어져야 되는데. Static 좋아. 나이스. 됐나? 됐죠? 발동 걸렸어. 한번 죽고 다시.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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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laughs> 넌 끝났어 이제. 못 움직이지. 아직 안 끝났어? 오케이. 근데 여러분 신기하지 않아요? 저 레벨업도 안 누르고 있어요 지금. 이성장만 있어 다. 이런데도 2등입니다. 버텨진다는 소리예요. 자, 여기서도 돌려볼까? 카타도 삼성 봐. 가봐. 마지막 돌리고, 오케이, 일단 여기까지. 자, 3원. 아이라 팔아버려. 녹턴 삼성 출발. 이거 찾고 갈게요, 르블랑. 그렇지. 르블랑. 르블랑. 르블랑, 제발 나와줘. 아, 좀 뜨자, 진짜, 제발. 도와줘. 요거 아직은 넣지 말고, 이거 카타밖에 주례가 없는데? 비에고도 요 주검이 솔직히 잘 어울리는 건 아니라 요거 너 팔고, 너 팔고, 너 팔고, 너 팔고, 너 팔고, 얘네 보고. 나 아직 안 약해. 아, 근데 아펠덱은 좀 힘들다. 아펠덱 빼고는 거의 다 이기는 것 같아요. 어? 보여주나? 녹턴 삼성이? 아펠덱은 녹턴이? 이겼다 이거. 오케이, 아펠덱은 녹턴이. 모르가나는 지금 보진 말자. 최대한 이자 봐주면서. 저 이거 니코 쓸 생각도 있거든요. 두 마리 떠주면 그냥. 나이스. 응? 그냥 붙었잖아. 이러면은 레벨업하고, 레벨업 지금 하자. 레벨업하고 이거 하나 섞고, 이제 이거 다시 팔고 reroll 해가지고. 아, 까비. 일단 여기까지. 이거 니코는 웬만하면 비에고나 이 친구께 되겠죠? 그냥 가만히 더 볼게요. 가만히. 자, 이번 상대 1등인가? 1등. 사기원자 티모덱? 일단 르블랑이 삼성이라 웬만하면 다 원콤이에요. 진짜 원콤이야. 1900딜 들어가고 그러죠? 2000딜 <laughs> 끝났습니다. 이거 계속 궁이야 이거. 와, 왜 이렇게 좋냐 이거. 너프 되겠다.
자, 여기서는 돌리자. 빠르게 저거 5코짜리 이성 하나 붙이고 갈게요. 웬만하면 볼리베어 해주고 싶긴 해. 얘도 해주고 싶고, 다 해주고 싶어. <gasps> 다리우스? 다리우스. 다리우스. 이거 일단 돌리자 한번. 니코 쓰자 그냥. 그냥 마무리 지을게요. 마무리. 자, 상대 사용 사암살짝. 이게 너무 쉽지 않을까? 진짜? 너무 쉬울 것 같은데? 자, 좀만 더 때려줄 사람. 좀만 더. 그렇지. 된 것 같은데? 띵, 띵, 띵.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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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고연포 가져왔고, 얘밖에 또 주례가 없잖아. 얘 주자 그냥. 리롤 해가지고 이거 아카타 아까 안 잠갔네? 상관없어. 어차피 난 마무리 조합이고, 이거 그냥 가만히 두면 될 것 같은데요? 지금 그냥 르블랑 가운데가 좀 무난하고 이대로 갈게요. 아, 여기 또 만났네. 아, 괜찮아. 여기 누구 만났지? 나 만났네. 아, 이번에 보내야 될 것 같은데? 띵, 띵, 띵. 이건 이겼다. 너무 잘 싸운다. 띵, 띵, 띵. <laughs> 여기도 보냈나요? 띵, 띵. 녹턴 삼성. 그렇지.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이 덱 지금 진짜 사기예요. 이거 무조건 해야 돼. 그냥 7레벨에 계속 그냥 찾기만 했죠. 근데 1등을 했어. 얼마나 좋아. 자, 일단 여기까지고 한번 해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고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잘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